남원시가 인재학당 건립을 본격 추진합니다. 보건복지부 일상돌봄 서비스 공모에 남원시가 선정됐습니다. 백두대간 생태체험장에 생물 테마 체험시설이 임시 개관했습니다. 남원 공설시장에 먹거리 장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남원시가 도시 디자인 마스터 플랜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남원사랑상품권의 운영 방침이 새롭게 변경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남원입니다. 남원시가 지역 내 교육 여건 개선을 위해 남원 인재학당 건립을 추진합니다. 남원시는 최근 남원 인재학당 연구 용역을 완료하고 공립학원 성격인 남원 인재학당 건립을 본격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인재학당은 대도시로 이주하지 않고도 남원에서 자녀를 안심하고 교육할 수 있는 민선 팔 기 교육 분야 공약 사업입니다. 지난해 선정된 지방소멸 대응기금 백오십억 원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건립을 완료한 뒤 이천이십육 년부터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남원시는 연구 용역 결과를 토대로 남원 인재학당을 지역 으뜸인재 육성 차원에서 공립학원 성격으로 운영하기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지역 간의 교육 격차를 해소하고 지방 소멸 대응과 교육의 다양성을 위한 인재학당 건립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보건복지부 일상돌봄 서비스 공모에 남원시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일상돌봄 서비스는 질병, 고립 등으로 돌봄이 필요한 중장년과 가족 돌봄 청년에게 돌봄과 가사, 심리 지원 등을 통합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지원 내용은 일상생활을 지원하는 기본 서비스와 병원 동행, 식사, 영양관리, 심리 자원 등을 선택할 수 있는 특화 서비스로 나뉘어 지원됩니다. 이번 사업은 소득에 따른 이용 제한을 두지 않고 차등화된 본인 부담금을 내면 누구나 필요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남원시는 칠월 중 서비스를 제공할 기관을 모집한 뒤 팔월부터 이용자를 모집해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번 사업으로 돌봄이 필요한 중장년과 가족 돌봄 청년에게 일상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여 삶의 질을 높이고 행복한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백두대간 생태교육장에 생물 테마 체험시설 Eco_CUBE가 임시 개관했습니다. 생물 테마 체험시설 Eco_CUBE는 올빼미실과 곤충실, 어류실, 체험교실 등을 갖추고 백두대간 생태교육장에 새롭게 선보이는 시설입니다. 이십육 종 칠백오십여 마리의 동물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번 임시 개관에서는 네 개의 전시실 중 어류실과 특수동물실, 곤충실 세 개 전시실을 먼저 선보입니다.
Eco_CUBE 임시 개관 기간은 구월 삼십일까지이며 기간 동안에는 무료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일일 삼 회 운영되며 일 회 최대 사십오 명이 참여 가능합니다. 참여 신청은 남원시 통합예약 시스템 홈페이지에서 선착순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저희 에코큐브는 평소에 흔히 보지 못했던 동물들이 자연스러운 먹이 활동을 하는 체험과 함께 해설을 진행하는 동물원으로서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동물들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원 공설시장 내 전면 주차장에 먹거리 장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남원시는 먹거리와 볼거리로 대표되는 전통시설을 만들기 위해 앞서 공설시장 먹거리 판매대 운영자를 모집했습니다. 일 차 합격자를 대상으로 이 차 음식평가를 통해 최종 운영자 다섯 명을 선발했습니다. 먹거리 장터는 개장 첫날 버스킹과 국악 공연 등 축하 공연과 함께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운영 시간은 매주 수요일에서 일요일 오후 네 시에서 오후 열 시까지입니다. 남원시가 아름다운 도시 디자인을 위해 마스터 플랜 연구 용역을 추진합니다. 남원시는 최근 시청 회의실에서 도시 디자인 마스터 플랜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번에 추진하는 도시 디자인 마스터 플랜은 공공 디자인과 경관 디자인, 도시 녹화 계획 등을 포괄한 통합 도시 디자인 계획입니다. 남원시만의 역사와 문화 관광 자원을 기반으로 남원시 도시 브랜드를 새롭게 재탄생시킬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남원사랑 상품권 운영 방침이 새롭게 변경됩니다. 행정안전부의 지역사랑 상품권 운영 지침 개편에 따라 칠월 삼십일일부터 연매출 삼십억 원 초과 사업장은 남원사랑 상품권 가맹점 등록이 제한됩니다. 개인별 구매 한도는 월 칠십만 원 이내이며 보유 한도는 최대 백오십만 원 이내로 조정됩니다. 지난 이월 행정안전부는 지역사랑 상품권을 소상공인 지원 취지에 맞게 운영하기 위해 지역사랑 상품권 운영 지침을 개편했습니다. 이에 따라 남원시는 연매출 삼십억 원 초과 가맹점에 가맹점 등록 취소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총 백 곳의 사업장이 가맹점에서 취소될 예정이며 전체 목록은 남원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남원시가 월드 드론 레이싱 챔피언십과 드론 엑스포를 이공이삼 남원 세계 드론 제전이라는 공식 명칭으로 통합했습니다. 또한 대회 성공 개최를 위해 남원 세계 드론 제전의 세부 추진계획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남원시가 서울대학교 강대희 의과대학 교수를 정책고문으로 위촉했습니다. 남원시가 정책고문을 위촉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강대희 교수의 바이오 산업 분야 전문 지식이 남원시 바이오 산업 육성의 추진력을 높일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남원 옻칠 목공예품이 정부 세종청사에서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전시회에서는 남원시 전국 옻칠 목공예 대전 역대 수상작 등 특색 있는 작품 스물일곱 점을 선보였습니다. 전시는 행정안전부 중앙동 로비에서 삼 일간 진행됐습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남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